기어를 타라고!
타세요. 아, 흑빙님 왜 탈 안 하심?
왜 살아?
흑빙이 나랑 커플룩임.
언제 맞췄대, 옷을?
맞춘 적은 없지만 그렇게 돼 있더라.
서로 자랑한다고 했더니 서로 똑같아.
<laughs> 서로 이쁜 거 입었다고 자랑했는데 서로 똑같은 거 입었었어. 개소름이었어 진짜.
나 완전 예능 세팅되어 있거든? 망했다고 봐.
아, 전에 그거. <laughs>
아니, 그거 말고, 그 뒤에, 그 오탱 파티 했거든? 그때 그 조합이야.
어.
나 국링도 없어.
헐. <laughs> 왜 하심?
그니까, 나 국링 없는 줄은 몰랐거든.
저 새끼, 저 새끼, 저 새끼.
저 집에 보냈다.
어, 얘 야들야들하네? 어, 야, 너 비켜! 아씨! 아씨!
여기 재련도 개핀데.
아씨! 아씨!
여기에요.
둘 다 잡았다.
설계.
게이드. 아씨!
네!
나 노티였어가지고. 왜 이렇게 아프냐?
야, 핵, 잭이다, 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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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잭.
눈 쪽에, 어.
어.
아, 아니네. 하는 짓거리 보니까 레베카 아닌 것 같아.
근데 말랑가는 내 일자인가? 깨우.
이야!
여기.
나이스!
오잉?
아.
아, 나 해카 안 갖고 왔는데 갑자기 설계 터지면 어떡하자는 거야. 아, 이럴 줄 알았어.
어우야.
나 궁 있어. 궁 있어! 죽이지 마! 궁 있단 말이야! <laughs> 죽이지 마.
나중에 써, 나중에.
죽이지 말라고! 죽이는데 무슨 죽이지 말라고.
죽이는데?
<laughs> 죽이지 마! <laughs>
죽이는데? 든든해요. 든든해요. 어딨어? 뭐가 든든해, 이 자식. 아, 진짜 재료운. 재료운경!
응! 야, 날아올라! 안 돼!
여기.
안녕. 빨리 도망가.
땡.
클리브 개피.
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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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 어휴, 어휴. 어휴, 빨리, 어휴, 어휴, 빨리, 빨리, 빨리 먹자, 빨리 먹자.
여기 보이는데?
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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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어휴, 어휴, 어휴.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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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간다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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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누구 있어, 거기 누구 있어.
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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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
아이고, 나 밥풀인데.
이따 해가지고.
여기, 여기, 레베카, 레베카. 아니, 올리면! <laughs> 이 자식아 왜 올려!
거기 지뢰 있지롱.
돌아와, 돌아와. 못 가, 너는.
밥 주세요.
따라라, 따라, 따라라라라라. 따라라라라라라.
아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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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따라라, 따라라라라라.
아, 나 있어, 임마.
따라라라라라. 따라라라라. 따라라라. 따라라라라. 따라리라라리.
오야.
아, 진짜 아파.
안 돼.
아, 진짜 아프고. 옆에
어?
얘들아! 얘들아! <laughs> 얘들아!
내가 잡은 거 아니야? <laughs>
흥!
클리브가 장갑만 사거든? 저거 아마 허리 찍으면 별로 안 아파. 장갑만 사고 티 셔츠랑 막 이런 거 사거든. 바지랑.
오키도키. 근데 쟤는 그냥 출혈 깡들이라서요.
가자, 가자, 가자.
근데 회피만 터지면 안 근데 회피만 터지면
레베카 지금 나한테 잡기 몇 번 당했는지 알아? <laughs> 어이 씨발.
여기.
지금 레베카 나한테 찾기 5번 당한 것 같은데? <laughs> 흑빙이 군대 가기 전에 있던 옷 또 아직도 입고 있네.
응?
야!
지하철 공격이 안 통하다니.
니야! 뚜액! 뚜액!
한 번만 봐줘, 한 번만 봐줘.
네, 갈게요.
<laughs>
제가 갈게요. 제가 가겠습니다. <laughs> 제가 갑니다!
죽음을 잘 지켜봤습니다.
에이씨, 장 없는 놈들.
자염?
<laughs> 아니,
어?
샬럿이 좀.
어? 아니, 죽은 애가 지뢰를 없애?
시체 있으면은 질 없어져.
샬럿 1장 그리고 클리브 3장이네. 3장이. 저건 허리 먼저 찍어야 돼.
도망갑시다, 전지야.
클리브 때문에 허리 먼저 찍어야겠어.
시벌?
저 새끼 죽여. 저 새끼 죽여.
뭐야 얘.
저 새끼 죽여.
죽여 죽여. 저기 건방진 거 죽여.
아, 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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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지. 여러분.
아니야! 괜찮아. 지금 하지 않았잖아. 이제 온다고! 아! 저 새끼 죽여! 아직 있다고.
여기. 에이,
어이, 뭐야 이거 새끼! 이 뭐야 이거 이 새끼! 저거 씨발! 저 새끼가 시험을 준다! <laughs> 어?
어디서 맛있는 냄새 난다.
아, 저 새끼 왜 나한테 자꾸 저거 쓰냐? 저렇게 죽었어.
어쩌다 죽었대? 나 예능이라서 후반에 딜 없다.
아!
저 빠졌어 그거. 상종요.
우리 벨저 목숨도 빠질 듯.
아우 씨. 아 진짜 출혈됨 진짜 양심 없다. 개빡치네 진짜.
기다려봐. 내가 화상님도 양심 없게 만들어주겠어.
이 새끼 링만 하나 찍어 장갑만 다 찍었어. 나한테 죽으니까 얘 화나가지고 찍었나 보네. 티랑 바지. 안 죽을래 그냥.
오.
어? 레베카가 온다!
누가 나를 불렀나?
나 핵, 이거, 핵 줘라!
거기서.
그렇지!
Good.
문제는 제가, 아, 뺏겼어, 씨발. 벨저 피, 아니, 벨저란다.
으! 으!
내가 피 별로 없는데.
뭐 하나 개피였는데? 내가 못 맞아서?
와, 존나 아파.
벨저 어디 가요?
와, 너무 아파.
아니, 내가 밥 주러 가고 있는데 그쪽으로 가면 어떡해.
아니, 근데 이거 제가 노리고 있어서 어쩔 수가 없었어요.
야, 너라도 밥 먹어라.
안 먹어! 텟! <laughs>
와, 개미쳤다. 아니, 출혈이 무슨 300씩 들어와. 너무한 거 아니야, 이거?
사파는 원래 그런 것.
왜? 너 피 많잖아, 이 자식아.
그것도 클리브가, 씨, 템 찍은 것도 아니고.
야, 잡기가 천 들어오는데 뭐. <laughs>
너 바지 안 찍었니?
응.
응.
잡기가 천 들어오는데 뭐.
잡기는 원래 고정됨이니까.
천이 들어온다고.
원래 1000 들어와.
아, 그래? <laughs> 아, 그래?
원래 900 몇씩 들어와. 공 많이 찍으면.
개싹이네. 개새끼.
아니, 링 찍으면 2000씩 들어오는 게 잡힌데.
왜, 저기 왜?
재료원이 넘어졌어. 내 지뢰 밟았어.
근데 왜 이렇게 핑을 왜 이렇게 많이 심하게 찍는데? <laughs>
애들 다 가잖아. <laughs>
<laughs> 아니, 후퇴핑을 찍었는데 오면 뭐야, 이거 뭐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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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.
잡을 수 있겠다. 아, 개딸핀데?
안 타 죽을라나? 자, 죽었다.
죽겠다.
없군. 탱커 먹어야지, 그건.
아! 샬롯!
전현 잡아라! 잡았다.
죽였다, 죽였다. 빅터가 빅터를 많이 했는갑다. 막 각도를 뭐 아는 것 같은데.
지금 궁각 잘 쓰던데?
안 죽었어, 내가. 헤헷. <laughs>
잘했어, 잘했어. 안 죽으면 된 거야. 우리가 이긴 거지.
헤헷! 맞고도 안 죽었다냐? 헤헷.
원래 빅터 궁은 딜용이 아니니까.
닥쳐. 내가 잘해서 그렇다 그래. <laughs>
<laughs>
아, 역시 올 줄 알았어. 아, 링도 없는 저한테 왜 그러세요?
<laughs>
잡았다.
아씨, 환기하는 거 문 닫아야 되는데 발 시렵다.
싫어요. 싫어요.
와줘.
죽이는데. <laughs>
<laughs> 이러면 안 되지.
나 구르기 빠짐.
이쪽이냐?
아, 헤이! 빠져나가는 것만. 아, 너무 멀는데?
내가 죽었음을 알리지 마라.
뭐야. 누가 먹었네?
날아올라.
빅터 그거 썼어? 안 쓴 것 같은데? 어, 지금 썼잖아.
모르겠음.
안 돼! <laughs> 젠장 아깝다.
어?
<laughs>
엄마! 야, 나 죽는다.
아, 나 공사된대. 나 공사된대요. 보내버렸죠? 아이, 씨발! <laughs> 상황 정했었죠? <laughs>
<laughs> 나 살았어! 나 살았어, 살았어. <laughs> 대박.
막아. 막아. 막아.
객. 안 돼, 안 돼!
어디다.
이 개자식이.
<laughs> 잠깐 미안해요. <laughs>
아!
밥 여기 있어. 알아서 먹고 와. <laughs>
안 돼! 밥만 먹게 해줘! 부탁이야! <laughs>
없어, 그런 거.
<laughs>
<laughs>
쌉 어이없대. <laughs> 어이가 리얼로다가 아리마생.
3개 국어다.
<laughs>
안 돼! 캔슬된 것 같지요?
됐어, 됐어, 됐어. 그래서 내가 불태웠다.
저 정도면 캔슬 아니에요.
또 먹어, 또 먹어, 또 먹고 또 싸.
아, 이거 증리야, 증리.
와우. 열을 세겠다, 이 자식들아.
도망가야겠다, 이 자식들아.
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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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가지마!
대박이야!
대박이라는! 대박이라는!
아,
대박이라는! 대박이라는! 대박이라는!
나도 모르겠다.
대박이야! 쟤도 죽는다는! 다 죽었다는! 다 죽었다는! 다 죽...
오,
미친!
제노, 쟤노 안 죽냐?
아, 빅터 놓쳤어.
<laughs> 미친!
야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제노 먹자, 제노 먹자.
조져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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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잡아.
빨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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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올게 해라! 그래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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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제노는 못했는데, 아.
<laughs>
너 친절하게 말해주네. <laughs>
비공식은 의미 없어! 아, 저기요, 선생님. 아니, 님들 뭐 하세요? <laughs> 아, 한 명도 못 쳤어, 미친.
자, 갈게요. 다들 빠지세요. 아, 이건 막아줘야겠구나.
아, 좀, 아.
빨리, 빨리.
<laughs>
아니, 아니, 걸어 나가, 빨리 걸어 나가.
아, 그래요?
아, 걸어 나가, 그냥 걸어 나가.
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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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!
아이고야. 나라도 걸어 나가야 되나?
네.
나도 못 걸어 나가겠네. 안 돼요! <laughs> 쓸데없이 포항했다고, 씨.
평타. 어우.
자살. 벨저를 기르는 밥, 기리는 밥. 자. <laughs>
저 새끼 어디서 이상한 거 봐가지고 저런 말하는 거 봐라.
네, 어디 이상한 거 배웠네, 저거.
<laughs> 어디서 이상한 거 봤네, 저거. <laughs> 어디서 본 거야? <laughs>
제 궁 썼음. <laughs> 채팅을 받아주네. <laughs>
안 돼!
안 돼!
아! 별로 안 아파.
나 너 밥 먹어, 밥 먹어. 아, 잠깐만, 이게 왜 맞아?
어호!
가자, 이겼다.
갑시다.
궁 두 번 잘 들어갔다. <laughs>
같이 밟아, 같이 밟아줘. 나만 두고 가지 마.
아,
어, 루드비가 나랑 같이 와줬어. 대박. 친절, 친절.
날아올라?
들어갔다.
집에, 아, 리스폰.
어.
어? 쟤도 난간, 쟤도 난간. <laughs> 개 오졌다.
빛이여. 지뢰 공격. <laughs> 아니 왜 그래? <laughs> 안돼.
<laughs>
<laughs>
나 웨슬리 세팅 좀 바꾸자. 이게 뭐야?
개꿀, 와, 궁 잘 들어가가지고, 와. 너희가 모두 안 된다 할 때 난 됐었어. <laughs> 알아?
<laughs> 야, 나 궁링도 없는데 왜 내가 딜을.
야, 빨리 나도, 나 안 주냐? 나 왜 도장팡 안 주냐?
아니 그거 제가 호응해줘서 지금 한 거잖아요. <laughs>
아니, <laughs> 아니야. 나, 일단 나 혼자 그래.
아니야, 먼저 넣었어.
그래, 나 혼자 막 들어갔었어. <laughs> 이 새끼 안 누르는 것 보소. <laughs> 님들아, 한 명만 주세요.
내가 줬잖아.